오늘 지폐 다발도 갖고 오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오늘 위너 여러분이 사가실 다가 한 분씩 나가서요.
네.
쏘실 분은 자신의 머니 건을 높이 들어 쏘시면 됩니다. 만약에 사줄 생각이 없으면 그냥 가만히 있으시면 되십니다. 자, 그럼 위너의 4달러에 4달러 시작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4달러로 합시다. 어떻게 1달러에서 걸 4배나 올린단 말이오. 1.5달러 합시다. 오케이. $2.50. 4달러. Can't believe this. Really? $3.
이봐 마이노, 3배야. 3배까지 올라갔어. 이건 말이 안 되는 인상이야.
4달러!
미치겠구만.
오케이, 4달러. 4달러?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선물의 가격은 4달러로 결정이 됐습니다. 네, 누가 먼저 나가실래요?
이게
아, 저요.
네.
먼저 하면 좋은 거 아닌가요?
저요.
먼저 하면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습니다. 네, 승윤 씨. 네, 좋습니다. 자, 승윤 씨. 선물을 하나를 지정을 하시고요. 이렇게.
음악 안 주시나요?
네, 음악 없습니다.
아, 음악 없어요.
네네네. 이거 네네네.
인호 씨한테만 음악이 있는 거였군요. 아, 알겠습니다.
DJ 특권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나 강승윤에게 이너 피스템을 사달라!
그러면은 이너 피스템 질문 제가 드릴게요.
네?
자, 요즘 보통 몇 시에 잠에 드십니까?
요즘 6시?
6시.
네.
오후요? 오전 아침.
아침이요. 네, 아침.
예. 최근 고민되는 일이 있으시다면 사소한 거라도.
최근 고민되는 일은, 일단 저 솔로 앨범 하고 있는데, 그 시기가 자꾸 너무 밀리지 않을까, 이런 것도 좀 고민이.
되게 현실적인 고민을 말씀해 주셨군요. 그냥 사소한 걸 말씀하시길래 되게 진짜 예.
예. 사소한 거 해도 돼요? 사소한 게 딱히 너무 행복하게 살고 있어서 고민이 별로 없어가지고.
네, 좋습니다. 솔로 열심히 준비하셔야죠. 네, 그럼 마지막 질문.
네. 네.
나의 이너 피스를 가장 방해하는 멤버는 누구?
저는 그 송민호 씨. <laughs> 이유도 얘기하나요?
아, 왜요라고? 이유 뭐 말씀하시고 싶으시면 말씀하셔도 되세요.
아, 네.
야, 이거 총 들고 있어. 조심해.
송민호 씨가 요즘 계속 제가 아까도 계속 늦어가지고 자꾸 멤버들 기다리는데 자꾸 늦게 와가지고 저는 리더로서 좀 쪼이거든요.
네네.
빨리 이거를 스탠바이를 해야 되는데 송민호 씨가 자꾸 늦게 화장실 갔다 오시고 그래가지고 그게 약간 좀
민호 씨 어떻게 된 겁니까? 네, 해명해 주시죠. 이거 잠깐 해명하고 갑시다. 늦게 다니시는 이유 뭡니까?
아, 사실 늦는 것도 한 10초 늦고 근데 이제 워낙 또 승윤이가 이제 보채는 그런 좀 성격이 좀 항상 완벽주의이기 때문에 리더고요.
네네. 민호 씨 평소에 되게 느긋한 성격이시죠?
생각나. 아, 저는 제 신조가 있습니다.
어떤
급할수록 천천히.
아, 진짜로 그래서 너무 급해가지고 좀 빨리 좀 해 이랬더니 진짜 막 슬로우 모션을 막 이렇게 막 하는 거예요.
슬로우 모션을 빨리 하시는군요.
예.
보채하지 마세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승윤 씨가 설득 당하신 거죠 지금 상황이? 네.
아, 그런 건가요?
아, 그러면은 네, 이해해 주세요, 승윤 씨가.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자, 그러면 본인 관리 마치고 멤버분들, 자, 머니건을 쏠지 말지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카운트 드리겠습니다.
사달라!
자, 하나, 둘, 셋.
사달라!
방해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한 명이라도 방해하면
안 쏘면 이제
한 명이라도 쏘면 드립니다.
아, 에이.
저희가 한 명이라도 쏘면 드리는 거고 all pass가 나오면은 선물을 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면은 자, 일단 승윤 씨께 이너피스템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 받는 거죠.
좀 쌌어야 되는데 아.
네, 지금 저희가 상자를 네, 이따가 상자를 한 번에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 나중에? 아, 너무 급했네요.
자, 승윤 씨 상품 획득하셨고요. 다음은 어떤 분이 도전해 보실까요? 네, 승윤 씨.